Good morning, everyone. 3학년 양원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우리의 영어 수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동안 많이 기다렸죠? 우리 즐겁게 한번 영어 수업 해봅시다. Do not copy or distribute this video. 이 영상을 복제하거나 유포하지 마세요. This video is only for online lessons. 이 영상은 오직 온라인 원격 수업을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It is illegal to take pictures or contents of this video without permission. 이 영상 속의 그림이나 내용을 허락 없이 가져가면 안 됩니다. 여러분 모두 이 교과서 가지고 있나요? 네, 그렇다면 여러분은 영어 수업을 들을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노란색 배경에 정말 예쁜 책이죠? 우리 영어는 English라고 합니다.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Repeat after me. English, English. 우리 올해부터 학교에서 재미있게 영어 수업 해보도록 해요. 자, 그 첫 번째 수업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영어에서는 우리 알파벳이라는 문자를 씁니다. 대문자와 소문자가 있는데요. 지금 파란색으로 보이는 이 글자들은 대문자입니다. 26개의 대문자, 그리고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소문자, 이 글자들을 활용해서 영어에서는 글을 나타내고 쓰고 읽습니다. 우리 지금부터 하나씩 배워볼 건데요. 다른 영상을 통해서 알파벳 공부를 열심히 해야 문장도 잘 읽을 수 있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영어 공부를 더 재미있게 할 수 있습니다. 열심히 공부해 주세요. 우리는 교과서 공부부터 먼저 시작해 보겠습니다. 교과서 8쪽에서 9쪽입니다. 자, 모두 폈나요? 우리 교과서를 한번 살펴봅시다. Lesson 1, 1단원입니다. 제목은 Hello, I'm Tibo. 안녕, 나는 티보야 라고 되어 있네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Repeat after me. Hello, I'm Tibo.
자, 그렇다면 우리 같이 한번 이번 단원에서 무슨 공부를 하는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단원에서는 인사하고 자신을 소개하면서 이에 답할 수 있는 표현을 배우고 익히겠습니다. 그리고 만났을 때 또 헤어질 때는 어떻게 영어로 인사하는지 배워보고 우리 앞으로 영어로 인사해 보도록 해요. 마지막으로 아까 배웠던 알파벳 있었죠? 이 알파벳에서 A, B, C를 어떻게 읽고 쓰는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주제입니다. 오늘은 만나서 hello 무엇일까요? 네, 인사하고 자신을 I'm Tibo 소개하는 표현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주제 다 같이 읽어볼까요? Ready, go! 만나서 인사하고 자신을 소개하는 표현을 배워봅시다. Alright, now here we go. First, look and listen. 교과서 8쪽을 보세요. 위쪽에 그림이 있습니다. 어디일까요? Yes, it is classroom. 아마 교실이 있는 것 같아요. Yes, what are they doing? 무엇을 하고 있나요? Yes, they say hello. 아, 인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가방에서 책을 꺼내고 있는 친구도 있네요. Okay, now watch the video and listen to the dialogue. 영상 속에서 이 친구들이 무엇라고 하는지 잘 들어보세요. Are you ready? Alright, listen carefully.
Hello, Sumin.
Hello, June. Hello, I'm Sumin.
Hello, I'm Kevin.
Hello, I'm Neela.
Hello, Neela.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too.
네, 잘 들었나요? Okay, what happened in the video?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었나요? 그렇습니다. 서로 인사를 나누고 자신의 이름을 소개했습니다. Okay, then this time, please listen again. 이번에는 다시 한번 대화를 잘 듣고 서로 대화를 나눈 친구들의 이름을 붙임딱지로 붙이세요. 교과서 123쪽에 가면 붙임딱지 4개가 나와 있습니다. 그 4개를 떼어서 대화를 잘 듣고 각각의 이름이 누구의 이름인지 등장인물의 그림 위에 붙여주세요. 준비됐나요? Alright, now please listen again and please do the mission. Ready? Action!
Hello, Sumin.
Hello, June. Hello, I'm Sumin.
Hello, I'm Kevin.
Hello, I'm Neela.
Hello, Neela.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too.
대화를 잘 들었나요? 서로 인사를 나눈 학생들의 이름을 붙임딱지로 붙여봅시다. 4명의 학생이 있고 4명의 이름이 있습니다. Okay, let's find Sumin. Where's Sumin? Right, she's here. Good job. Where's June? He is right here. Great. And where's Kevin? Kevin is here. And where's Neela? She's here. Good job.
Okay, listen and speak. 이번에는 대화를 듣고 따라하는 시간입니다. 대화를 먼저 잘 들어보고 어떻게 자기를 소개하는지 잘 들어보세요. Listen carefully.
Hello, I'm Sam.
Hello, I'm Molly.
What did the boy say? Yes. Hello, I'm Sam. How about this girl? Hello, I'm Molly. All right. Then now let's practice. 이번에는 여러분이 그림 속 여자아이의 역할을 맡아서 말해보세요. 여러분은 안녕, 난 몰리야 라고 대답해 줘야 됩니다. 선생님이 먼저 남자의 역할을 얘기하겠습니다. Are you ready? Ready? Action! Hello, I am Sam. Good. You should say, Hello, I'm Molly. 잘 대답했나요? 우리 다음 표현 배워봅시다. Listen and speak number 2. Where are they? And what are they doing now? 아, 아마도 이웃집에 인사를 하러 간 것 같아요. 처음 만난 사람에게는 무엇라고 말할까요? 잘 들어봅시다. Listen carefully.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too.
Okay, now let's practice. 이번에는 여러분이 그림 속 오른쪽 남자 어른의 역할을 맡아서 말해보세요. 여러분은 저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라고 이야기해야 합니다. 선생님은 만나서 반갑습니다 라고 먼저 인사할게요. Ready? 3, 2, 1, action. Nice to meet you. Great. You should say, nice to meet you too. 잘했습니다.
두 사람이 무엇라고 얘기했나요? 네. Nice to meet you. 만나서 반갑습니다. Nice to meet you too. 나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미션. 그렇다면 이번에는 미션. 여러분들이 그림 속 오른쪽 남자 어른의 역할을 맡아서 말해보세요. 선생님이 먼저 만나서 반갑습니다 라고 얘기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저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라고 말해주기 바랍니다. Are you ready? 3, 2, 1, action. Nice to meet you. Great work. You should say, nice to meet you too. 잘했습니다. Good job. 이제 여러분들이 재미있는 chant를 배워볼 시간이에요. 오늘 첫 시간인데 정말 잘하고 있습니다. Chant. Chant는 리듬에 맞추어서 표현을 재미있게 따라 익혀보는 시간이에요. 잘 들어보고 우리 한 줄씩 따라 읽고 표현을 익혀보도록 해요. 재미있는 율동이나 박수를 따라할 수 있다면 따라해주면 더욱 좋겠습니다. 우리 등교에서 멋있게 chant하는 모습도 보여주면 좋겠어요. 그 전까지 집에서 열심히 해줄 거죠? Please do your best. Are you ready? Okay, now let's chant.
Hello, hello, I'm Sumin.
Hello, hello, I'm Kevin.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too.
Hello, hello, I'm Neela.
Hello, hello, I'm Doan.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too.
Okay, now let's learn some words for this lesson. 우리 이번 단원에 나오는 새로운 영어 표현들을 배워보겠습니다. 잘 듣고 어떤 표현인지 생각도 해보고 크게 따라 읽어주기 바랍니다. 크게 따라할수록 여러분의 영어 실력이 쑥쑥 올라갑니다. Now, let's start.
Okay, what's this? 어떤 그림이 보이나요? 아, 우리 아까 봤던 알파벳이 보이네요. 알파벳은 어떤 언어에서 사용하는 거라고 했죠? Yes, English. 영어란 뜻입니다. Okay, please repeat after me. 따라해 주세요. English, English. Good. Okay, next word. 두 사람이 만나서 하는 인사입니다. 만났을 때 우리는 영어로 무엇라고 인사할까요? Excellent. Hello. Hello. 만났을 때 안녕을 영어로는 hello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헤어질 때 안녕, 잘 가 라는 표현은 어떻게 말할까요? 와, 잘 알고 있네요. Goodbye. Goodbye. 나를 나타내는 영어 표현은 무엇일까요? 네. I. I. 그렇다면 너를 나타내는 영어 표현은 무엇일까요? Yes. You. You. 크게 잘 따라하고 있죠? How about this one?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과일. Yes. Apple. Apple. 사과입니다. How about this one? Yes. Book. Book. What's this? Yes. Cup. Cup. How about this one? It's similar to good. Good이랑 비슷한 표현인데요. 좋다라고 할 때에는 yes. Nice. Nice. 좋은 이란 뜻입니다. 우리 nice to meet you 에서 나왔던 표현입니다. 자, 오늘의 영어 표현을 모두 배웠습니다. 오늘 공부 잘했는지 한번 답해볼까요? Check, check. 우리 만났을 때 안녕 뭐라고 했었나요? Yes. Hello. 잘 알고 있네요. How about this one? 나는 지수야 라고 말하고 싶어요. 뭐라고 할까요?
Great. I am Jisoo. I am Jisoo. How about this one? 우리 헤어질 때는 뭐라고 할까요? Great work. Goodbye. Goodbye. 자, 이렇게 오늘 3학년 영어 수업을 처음으로 잘 마쳤습니다. 오늘 수업 재미있었나요? 집에서도 크게 따라 읽어야 영어 실력이 쑥쑥 자란다는 사실 잊지 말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도 즐겁게 영어 공부합시다. Goodbye for now, everyone. Bye!